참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구하는 것을 안 주셔도, 내 기도 응답 안 하셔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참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 참 하나님을 신앙하는 사람이에요. 이솝우화에 보면 여우가 자기가 먹고 싶은데 못 먹는 포도를 보고 하는 말이 있죠. 저 포도는 덜 익어서 분명히 시, 실 거야. 분명히 신맛이야. 안 먹어도 상관없어. 여우도 이렇게 똑똑한데 <laughs> 많은 크리스찬들이 뭔가 응답이 되지 않을 때 오히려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 계신 계신 거야 이렇게까지 말하는 어리석음이 있어요. 여우 정도만 돼도 이렇게 말할 거예요. 저거 내게 불필요하기, 불필요하기 때문에, 별로 도움이 안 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에게 안 주시는 것일 거야. 하나님이 분명히 더 좋은 것 주실 거야. 아니면 아직 때가 아니라 나중에 주실지도 몰라. 이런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신앙인이 성숙하면 이렇게 기도하게 됩니다. 주님, 제가 이 세상에서 부한 것도 싫고요. 부자가 되는 것도 싫고 너무 가난한 것도 싫습니다. 너무 부자라 하나님 잊어버리고 이 세상에서 만족하니까 기도할 줄도 모르고 그냥 룰루랄라 하나님 없이 살아갈까 봐 두렵습니다. 내가 너무 가난해서 도적질하면 크리스찬으로서 하나님의 영광 가리고 하나님의 이름에 똥칠할까 봐 두렵습니다. 너무 부자도 되지 말게 하시고 너무 가난하게도 되지 말게 해주세요. 이 세상에 많은 사람이 근데 지금 많은 크리스찬들조차 그저 부자가 되기 위해 기도하고 있다는 것은 자라지 않은, 자라지 않는, 성장하지 않는 크리스찬들의 실상을 보여주는 것이죠. 여러분, 무엇 때문에 기도합니까? 예수님은 무엇 때문에 기도하셨습니까? 우리로 기도하게 하는 것 딱 두 가지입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이유 무엇보다 두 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 매달려 간구하게 하는 것 두 가지입니다. 그것은 죄요, 사랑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이 처음에는 자기 죄 때문에, 자기 필요 때문에, 자기 사랑 때문에 많은 기도를 하지만, 이기적으로 그렇게 자기중심적으로 많이 기도하지만 사람이 성숙하면 크리스찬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위해, 나보다 이웃을 위해. 이웃이 잘못하면 저놈은 당장 벌받게 해주세요 기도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처럼 십자가에 달려 우리 죄 때문에 죽으시면서도 우리에게 침뱉음 당하고 매맞아 죽으시면서 자신을 죽이는 우리를 위해 기도하셨던 예수님처럼 우리를 괴롭게 하는 우리의 이웃의 죄 때문에 그 이웃을 용서해 주세요. 눈물 흘려 기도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보다 하나님을 위해 기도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바로 그렇게 우리를 위해 기도하셨어요. 우리 죄 때문에 우리를 사랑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겟세마네 동산에서도 피땀 흘려 기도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수난을 당하신 것이죠. 근데 예수님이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emotion, emotionally, 감정적으로 어떤 감정이었을까요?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서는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내가 슬픔으로 죽을 지경이다. 내가 슬퍼서 죽을 지경이다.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고 있어요. 주님, 이 잔을 내게서 그냥 치워주세요. 할 수만 있으면 이거 고난의 잔 없이 좀 갈 수 없습니까? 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유가 십자가의 고통을 알기에 그게 두려워서인 줄로 오해해요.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은 슬퍼서 지금 기도하십니다. 슬퍼서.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셨던 주님, 제자들을 떠날 시점에 슬퍼. 아직도 연약한, 아직도 넘어지고 쓰러지는 사랑하는 제자들, 그들로 인해 마음이 눈물이 가득해서, 그래서 주님이 그렇게 기도하신 것으로 이해할 수 있어요. 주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위해 기도하십니다. 주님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기도하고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의 기도, 습관처럼 하시는 기도. 두 번째, 아버지의 뜻을 구했잖아요. 세 번째는 기도가 주는 것이 무엇인가? 그것은 experiencing God, 하나님을 경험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 천사가 와서 바로 돕습니다. 자기의 뜻을 구하는 사람 도와봐야 그 사람 죽음의 길을 가요. 세상 것 구하는 사람에게 등 떠밀어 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자기가 가고자 하는 사망의 길, 탐욕의 길 가는 사람 도우시면 큰일 나죠.
예수님이 아버지의 뜻을 구할 때 천사가 바로 와서 돕습니다. 아버지의 뜻을 구하는 게 사실 쉽지 않아요. 끝까지 계속 구해야 되는데 아버지의 뜻을 구했다가도 금방 탐욕으로 가는 게 우리거든요. 천사를 보내시는 것은 아버지의 뜻을 구하는 사람을 돕기 위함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이 체험합니다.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이 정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구나. 하나님이 정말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 God's kingdom and His righteousness. 우리가 구해야 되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해라 말씀하신 그것을 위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 천사가 와서 도울 때 뭐 하십니까? 더욱 진력하여 힘을 남, 남기지 않고 힘 다해서 기도하세요. 그래서 결과 피땀 흘리십니다. 여러분, 뭐 위에 피땀 흘리고 있습니까? 돈 위해서? 근데 어떤 사람들은 기도하고 뭔가 체험이 있으면요, 기도를 딱 멈춰요. 드디어 체험했다고. 우와, 내가 정말 체험했어요. 체험한 게 끝이야, 그 사람에게. 체험하면 거기서 멈춰가지고 그 사실만을 즐거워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체험은 그 사람으로 더욱 그 기도의 길을 끝까지 가게 하기 위한 거예요. 그 기도가 필요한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기도가 이루어야 될 하나님의 나라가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기도의 시간, 기도의 현장이 바로 결판나는 승부처입니다. 거기서 승부는 가려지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오늘 본문에 보니까 기도의 시간, 기도의 현장에 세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 첫 번째, 없어진 사람. <laughs> 누굽니까? 아니, 그 다락방에서 겟세마네 동산까지 오는 그 short journey, 짧은 길에 벌써 한 사람 사라졌어요. 누구? 가룟 유다. 기도의 현장까지도 못 가는 사람이 있어요. 두 번째, 자는 사람들. 기도의 현장에 있긴 한데, 지금 하나님 예배하는 그곳에 있긴 한데 하나님을 향해 진정 기도하지 않고 찬양하지 않고 예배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어요. 세상 잠, 세상 생각으로 가득해서 세상 감정, 세상 탐욕으로 여전히 세상 잠을 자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어떤 꿈을 꾸십니까? 하나님의 꿈을 꾸세요? 아니면 부자 되는 꿈을 꾸세요? 영어 잘하는 꿈을 꾸죠? <laughs> 많이들 세상 잠을 자고 있습니다. 연약한 우리 아세요, 하나님이.
Their eyes were heavy. 겟세마네 동산의 그 제자들의 눈이, 눈꺼풀이 그렇게 무거웠다라고, 너무너무 피곤했다라고 성경이 증언해주고 있어요. 알아요. 우리 인간이 기도의 현장에 그 시간에서조차 깨어있기가 참 쉽지 않다는 것. 근데 세 번째는 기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험하는 사람이 분명히 있어요. 그렇게 하나님의 역사를 계속 이루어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렇게 세 종류의 사람입니다. 자, 몇 번인가 한번, 나는 몇 번이야? 한번 옆 사람과 한번 나눠보세요. 근데 사십오 절에 보니까, 오늘 본문 사십오 절에 보니까 이런 표현이 있어요. Exhausted from sorrow. 제자들도 슬픔에 아주 녹초가 됐다는 거예요. 어? 이해가 안 되는 말씀이에요. 지금 예수님은 슬퍼하지만 제자들은 분위기 파악도 못하고 있는 거 아닌가? 계속 예수님의 말씀도 오해하고 그 마지막 만찬에서조차 다투는 그 제자들이 슬퍼? 어, 상당히 의외의 기록이에요. 여러분, 내용을 정확히는 몰라도 어, 뭔가 심상치 않아. 예수님 왠, 왠지 이상한 말씀하시네. 뭔가 심상치 않아 분위기가. 지금도 세상 성경 예언을 몰라도 이렇게 이런 기근과 지진, 이젠 전쟁이 날 것이다. 역병이 돌 것이다. 이제 주님 오실 날이 가까울수록 이런 일이 있을 것이다. 해상 고통처럼 뉴스가 전해주는 그대, 그대로, 예언된 그대로 지금 세상이 돌아가고 있잖아요. 그거 예언된 대로라는 거 몰라도, 성경 예언 몰라도 뭔가 온 세상은 지금 심상치 않다라는 것을 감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함께 슬퍼하기도 하고 함께 두려워하기도 해요. 암담한 미래를 예견하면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알고 슬퍼합니까? 알고 두려워합니까? 아니면 모르는데 그냥 분위기상 뭔가 감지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Get up and pray. 세상 잠에서 깨서 일어나 기도해라. 누워있지 말고 일어나라. 지금 유월절 밤이에요. 이 밤 사람들은 usually 늦게까지 깨어 있습니다. 왜? 그 밤은 유월절 어린 양을 먹고 자기 민족을 이집트에서 구원해낸 하나님의 역사를 이야기하는 밤이에요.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야기하는 밤. 그걸 이야기하기 위해서라도 늘 깨어 있어야 되는 민족이에요. 그런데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자고 있습니다. Get up and pray. 요나에게 니느웨로 가서 저 백성을 살려라. 메시지, 나의 메시지를 전해서 저 백성을 살려라 그랬는데 안 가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요나에게 두 번 똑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Get up and go. 일어나, 가라. 여러분, 가려면 일어나는 게 먼저예요. 기도하려면 get up, 일어나는 게 먼저입니다. 세상 잠을 자고 있으면서 참된 기도할 수 없어요. 출애굽기 삼십삼 장에 보면 모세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난 너희하고 안 가. 니들끼리 가. 가나안 땅, 약속의 땅. 니들이 그렇게 원한 거. 알았어. 가, 가, 가버려. 난 그 대신 너희와 함께 안 가. 그러니까 모세가 깜짝 놀라. 아니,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주님. 주님 우리가 함께 안 가시면 어떻게 해요? You are a stiff-necked people. 너희들은 목이 곧은 사람이야. 목이 빳빳해가지고 내 뜻에 굽힐 줄을 몰라. 고집이 세다. Obstinate, 아주 완고해요. 너희가 내가 함께 가는 걸 원하냐? 너희의 삶에 내가 함께하길 원해? 그렇다면 take off your ornaments. 너희가 좋아하는 즐기는 것들, 너희가 탐하는 것들, 그거부터 치워. 벗어버려. 그래서 그들이 울어요. 그것을 떼내고 회개합니다. Give it up. 네가 원하는 거 포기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먼저 get up은 give up, 포기하는 것을 의미해요. 그러면 I will listen to your prayer and be with you. 내가 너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와 함께 할 거야. 그래서 주님이 함께 가셔요. 오늘 겟세마네 동산에서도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얘들아, 내가 너무너무 슬퍼서 죽을 지경이야. Stay here and keep watch with me. 여기 좀 나와 함께 있어다오. 그리고 좀 제발 나와 함께 깨어 있어다오. 그런데 제자들이 기도하고 보니까 다 자고 있어요. Could you men not keep watch with me for an hour? 한 시간이라도, 한 시간 동안만이라도 나하고 함께 깨어있을 수 없었단 말이냐? 일 년 내내가 아니라 할지라도 이 고난주간만이라도, 아니 이 사순절 동안만이라도 너희가 절제할 수 없단 말이냐? 너희가 나의 십자가를 묵상할 수 없단 말이냐?
Watch and pray. 정신 차리고 기도해. 안다. The spirit is willing, but the body is weak. 너희의 마음은 원하는데 너희 육신이 약하다는 거 알아. 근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거, 사탄도 안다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것이 좋다는 거 알고 그걸 구할 줄 아는 거, 그걸 구해야 된다는 거 알고 원하지만 금방 또 육신적으로, 정욕적으로, 세상적으로 또 쓰러져 있는 거 알아요. 그래서 사탄이 바로 그 약점을 노리는 것이죠. 예수님이 두 번째 기도하시고 세 번째 기도하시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Are you still sleeping and resting? 너희 아직도 자고 쉬고 있냐? Look, 봐라. The hour is near. 때가 이제 가까이 와버렸다. Rise, let us go. 주님은 준비돼서 가자 하세요. 이제. 이제 때가 돼서 끝장을 보자는 거죠. 기도로 준비되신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제 자기를 팔러 오는 배신자 가룟 유다와 자기를 잡으러 온 군병들을 만나러 가시는 모습이 마태와 마가가 기억해주는 이야기예요. 지금 이 때가 임박한 때, 말세 지말, 주님 오실 찰나에 기도로 깨어있는 자가 누굽니까? 기도로 준비된 자가 누구입니까? 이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질문하는 거예요. 여러분, 항상 우리의 삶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에 항상 두 가지가 있어요. 옳은 것이 있고 좋은 것이 있어요. 옳은 것은 깨어 기도하는 거예요. 좋은 것은 편안하게 좀 휴식하면서 잠 자는 거예요. 옳은 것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거예요. 좋은 것은 나의 뜻을 구하는 거죠. 그럼 여러분 좋을 거예요. 옳은 것은 힘 다 하는 거예요. 좋은 것은 그냥 어느 만큼 하는 거예요. 그런데 다 같이 해봅시다. 참 옳은 것이 참 좋은 것입니다. 여러분, 옳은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 참 좋은 사람이에요. 그렇죠? 옳은 것을 좋아하는 사람과 결혼하세요.
옳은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 참 좋은 사람이에요. 기도는 우리의 욕심을 구해서 얻어내는 게 아니에요. 기도는 하나님께로 가는 것입니다. 기도는 좋은 것을 버리고 옳은 것을 붙잡게 합니다. 기도는 유혹을 이기게 해요. 우리가 원하는 탐욕을 알기에 미끼를 던져서 자꾸 우리를 쓰러뜨리는 그 사탄의 공격, 그것을 이기게 합니다. 유혹을 이기게 해요. 승리의 비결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사십 절과 사십육 절 앞뒤에 샌드위치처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Pray, pray, so that you will not fall into temptation. 주기도문에서도 예수님이 그렇게 기도 가르쳐 주셨잖아요. Lead us not into temptation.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들게 하지 마옵소서. 오늘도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해라. 여기 시험은 temptation. 바로 우리 유혹과 관련되어 있는 것입니다. 기도 안 하는 사람일수록 유혹에 약해요. 기도 안 하는 사람일수록 시험에 약해요. 기도 안 하는 사람일수록 자기 뜻보다 하나님 뜻보다 자기 뜻을 구해요. 기도 안 하는 사람일수록 탐욕에 집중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것이 사탄의 공격 무기예요. 우리의 정욕, 우리의 필요에 따라 미끼를 던집니다. 그걸로 하나님을 버리고 옳은 것을 버리고 죄짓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기도하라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항상 옳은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솔로몬의 기도는 옳은 기도였어요. 주님, 제가 왕인데요. 제가 이제 왕 될 건데요. 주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아무것도 안 돼요. 주님, 뭐 줄까 했더니 지혜를 주세요. 분별력을 주세요. 제가 왕으로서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이뤄낼 수 있도록 그걸 주세요. 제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필요한 것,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 필요한 것, 하나님을 위해 제가 필요한 그거 주세요. 옳은 기도했어요. 하나님이 너무너무 기쁘셔서 구하지 않은 그에게 좋은 것들도 다 주셨어요. 하나님은 옳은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왜 많은 기도가 응답되지 않을까요? 크리스찬들의 많은 기도? 많은 사람들의 기도는 뜨악한 기도예요. 하나님 기도도 있어요. 깜짝 놀래. How can you? 네가 어찌 왕으로서, 네가 어찌 크리스찬으로서, 네가 어찌 아빠로서 그런 걸 구할 수 있니? 아니, 남편이 곧 교통사고 당해서 죽어버려서 내가 보험료 타기를 기도해.
야, 네가 어떻게, 야, 딱 하는 거예요. 하나님 기도 드리시다가 솔로몬의 기도와 상반되는 기도는 뜨악한 기도예요. 좋은 것 구하는 기도는 자기중심적입니다. 옳은 것 구하는 기도는 남 생각하는 기도예요. 여러분의 선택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기도들은 어떤 것들입니까? 오늘 제목이 뭐라고요? 카톡 기도. 제가 이번에 카카오톡을 연구했습니다. 보니까 저는 전혀 문외한인데 역사까지 좀 봤어요. 전 세계 어디서나 무료로 즐기는 일 대일 및 그룹 채팅 이렇게 표현되고 있더라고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기도가 꼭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카카오톡을 하고 난 다음부터 여러분과 함께 있어도 여러분이 뭔가 딴짓하고 있는 듯한, 함께 하고 있지 않은 듯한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서, 더러 있어요. 근데 그, 그 순간 그들은 분명히 함께 있지 않은 누군가와 함께 있는 거예요, 지금. <laughs> 사람이 카톡을 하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가 꼭 그래요. 기도는 카카오톡과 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카톡 기도, 카톡 신앙. 늘 주님과 대화하는 것이 우리의 삶이어야 돼요. 늘 메시지를 기다리는, 늘 메시지를 주고받는 그런 기도의 삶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함께 할 때는 참아주세요. 여러분, 에스엔에스 시대입니다. Social Network Service. 네트워크 연결되기를 원하는 게 사람이에요. 그러나 무엇보다도 우리는 하나님과 연결되어야 됩니다. 생명의 근원, 그리고 성도들, 교회와 연결되어 있어야 됩니다. 다 같이 해봅시다. 주님께 접속하라. 주님과 연결해야 돼요, 여러분. 예수님은 그렇게 하나님과 은밀하게 늘 데이트하셨어요. 은밀하게 하나님을 늘 만나 대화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람과 또 만나셨어요. 그러나 또 사람과 한참 만나다가 또 시간을 내서 꼭 시간을 정해놓고 새벽 미명에 한적한 곳으로 물러가셔서 기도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은 mediator, 중간이에요. 중재자예요. 계속 예수님처럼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오가야 됩니다. 너무 하나님께만 가 있는 것도 웃긴 거예요.
너무 사랑에 가 있는 사람은 죽은 사람이에요. 하늘에 속한 사람은 늘 접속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저는 아이폰이 아니라 아이팟 터치라 와이파이 인생입니다. 쓰리지가 아니에요. 쓰리지는 늘 인터넷에 언제든지 연결되어 있지만 와이파이는 와이파이가 연결되는 곳에서만, 거기 있는 곳에서만 되잖아요. 여러분, 아이폰 전화는 와이파이도 괜찮아요. 그러나 신앙은 쓰리지여야 됩니다. 어디서만 가능한 게 기도를 하면 당신은 강한 군사가 아닙니다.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과 바로 접속이 가능해야 됩니다. 쓰리지 인생 되기 바랍니다. 그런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 임마누엘 신앙인이에요. 임마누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삶이요, 하나님이 함께 이루어가시는 역사 속에 충만한 인생입니다. 만족하는. 그래서 출애굽기에서 모세가 주님, 주님과 함께 아니라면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 다를 게 뭡니까? 그렇게 예수님, 하나님, 우리와 꼭 같이 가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말해요. 그렇지 않니 그런 기도의 삶이 없다면, 그런 쓰리지 임마누엘의 삶이, 능력이, 역사가 없다면 다를 수 없어요. 다를 게 뭐예요? 임마누엘 기도자, 신바람 나는 삶을 삽니다. 특출한 구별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포인트 세 가지예요. 예수님처럼 as usual 기도의 사람이 되라는 거예요. 두 번째, 아버지의 뜻을 확인하며 기도하라는 거죠. 세 번째, 하나님을 경험하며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옆 사람 손을 잡고 권면합시다. 큰 소리로 손을 잡아보세요. 늘 접속되어 있어야 합니다. 무엇을 기도하십니까? 눈을 들여다보면서 아버지의 뜻을 아십니까? 자, 가슴에 손을 얹고 임마누엘 기도자가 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옆에 사람 손을 잡고 주님, 우리와 대화해 주시는 사랑을 감사합니다. 기도합시다. 주여, 나의 기도, 우리의 기도를 새롭게 하옵소서. 주여, 세상 잠에서 깨어 기도하게 하옵소서. 주여, 하나님과 늘 연결되어 있게 하옵소서. 주여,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오가는 기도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